제가 더 열심히 살기 위해서, 더 최선을 다하면서 살기 위해서 이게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예. 오늘부터 헬스를 끌고 헬스를 다녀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헬스 다녀왔습니다. 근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은, 오늘은 그래도 첫날이니까, 예, 첫날이니까 의지로 일어났는데 이게 반복되면은 내가 헬스를 다닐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했죠. 저녁에 갈지 아침에 갈지. 예, 지금도 고민 중입니다. 난 나를 너무 잘 알아가지고 아침에 못 일어날 것 같아요. 딱 저녁에 이제 사람이 많아, 헬스에. 아침엔 내가 못 일어나. 일어나가지고 헬스장 가면서도 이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헬스 가는 게 며칠 갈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할 생각으로 헬스장을 끊었어요. 예, 오늘 딱 첫날 해가지고 가볍게 운동하고 바로 알바 출근했습니다. 근데 오늘 아노미 현상 왔어요. 인지 부조화 상태. 예. 아니 너무 오랜만에 헬스장을 가가지고 이제 탈의실 가가지고, 예, 운동복을 갈아입잖아요. 근데 갑자기 의문이 들더라고. 아니 속옷을 입고 체육복을 입어야 되는지, 속옷을 벗고 운동복을 입어야 되는지. 예. 그래가지고 10분 동안 혼자 고민했잖아. 이렇게. 아, 이거 속옷을 입어야 되나? 속옷을 벗어야 되나? 먼저 속옷을 벗고 운동복을 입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이게 또 이제 아 부담스러워. 아니 이게 아 잡혀갈 것 같은 거예요. 아니 이렇게 아니 벗고 했는데 아 부담스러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벗고 갔는데 갑자기 이제 거기가 약간 아시죠? 약간 돌출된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보이잖아요. 약간 부담스럽게. 그러면은 갑자기 어디에서 오셔가지고 저기요, 저 고객님, 아 저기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예, 너무 많이 보인다고 해가지고 아 이건 좀 그래요, 이거는 자제해 주셔야 돼. 에? 아 뭐가 보여요? 그럼 어디 숨어서 운동해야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아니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게 너무 아 이게 돌출 숨어서 해야 되나요? 아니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 이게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혼자서 아 진짜 이것 때문에 10분 동안 혼자 고민하다가 어떤 아저씨가 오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야 저 아저씨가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다, 그걸 따라해야겠다. 근데 그 아저씨가 오자마자 진짜 탈의하는데 5초밖에 안 걸려. 옷 갈아입는데 5초밖에 안 걸려. 쑥 딱 하자마자 바로 나가시는 거야. 진짜로. 아니 야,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옷을 벗고 입는데 5초밖에 안 걸려요. 입었어요, 속옷을. 속옷을 입고 있는데 와 땀을 많이 흘리니까 속옷이 다 젖더라고. 예, 와 집에 갈 때 찝찝해 죽을 뻔했네. 와 거의 뭐 완전 축축한 속옷을 입는데, 아, 팬티를 입는데 와 내가 나를 잘 알아가지고 아 지속적으로 못할 것 같아서. 근데 마음을 이번에는 먹고 그래 이제 뭐 살을 빼야겠다, 뭐 몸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다닙니다. 유재석 씨도 그렇잖아요. 방송을 오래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거든요. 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큰 웃음, 건강한 웃음, 건강한 재미를 위해서 제가 지치면 안 돼요. 내가 지치면 안 돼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칠 수 있어. 하지만 방송을 하는 나는 지치면 안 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막 첫날부터 막 100kg, 야, 좋다, 야, 근육 땡긴다, 야, 이거는 좀 그렇고, 하루하고 거울 가가지고, 야, 몸 좀 나왔는데, 야, 역시 오늘 운동하니까 역시 운동해야 돼. 그리고 다음날, 아, 너무 아파. 오늘은 쉬어야겠다. 예, 이러고 1년 쉬어버립니다. 예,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냥 매일 열심히 성실하게 꾸준히 나아가겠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